기도를 목 잡고 기도를 들어가야 된다. 그럼 그럴 때는 정말 간이 된 것도 먹으면 안 될 때도 있고, 그때는 정말 풀만 먹어야 돼. 김에 그냥 밥만 싸 먹든가. 내가 신처럼 행동을 해야 돼. 그렇다고 아 내가 신이야 그런 신행세를 하는 게 아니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, 이번 시간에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했던 거고, 무속인이시잖아요.
음. 음.
무속인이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이라던가 조심해야 될 음식 이런 게 있다면,
우리 신은 항상 깨끗한 상태에서 오시고 이 때문에 무슨 신마다 좀 다르기는 하나 대부분 비리고 누린 거를 많이 피해요. 근데 옛날 시절에는 다 잡아먹었잖아. 근데 그거를 먹어서 탈이 나는 집안은 정말 제대로 뒤집어지거든. 더군다나 제자가 항상 신이 내 몸에 자리를 잡고 계시기 때문에 제자들은, 이 무속인 선생님들은 내가 신처럼 행동을 해야 돼. 그렇다고 아 내가 신이야 그런 신행세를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정갈하고 깨끗하게 기도를 목 잡고 기도를 들어가야 된다. 그럼 그럴 때는 정말 간이 된 것도 먹으면 안 될 때도 있고, 그때는 정말 풀만 먹어야 돼. 김에 그냥 밥만 싸 먹든가. 근데 어떨 때는 또 고기를 먹어도 돼. 어느 기도 때는. 그 목마다 다 다른데 전반적으로 정말 먹어서 안 되는 거는 멍멍. 근데 우리 제자뿐만이 아니라 집집마다도 그래요. 그걸로 인해서 자손들한테 탈이 될 수도 있거든. 그리고 그게 나한테 맞지도 않는데 보양식으로 먹었다가 정말 내 몸에서 이상이 생겨서 이유 없는 병이 있다든가 병원을 가도 모르는 거 있잖아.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그건 피해줬으면 좋겠어. 멍멍이는. 당연히 그 긴 거 뱀도 안 먹겠지. 근데 그 두 가지는 좀 많이 피해야 돼요.
뱀은 이제 구워 먹고 이런 게 아니고 뱀술이라든지 이런 것도.
어. 근데 보양식 찾을 때는 한 번씩 나도 흑염소, 전골 그렇게 먹기는 해. 근데 따지면 개나 염소나 뭐가 틀려? 막 이랬는데 우리 옛말에 있죠. 개는 조상으로 많이 온다고. 뱀도 그래. 집안을 가장하는 신이라 한다. 옛날에 구렁이가 터신이었잖아 또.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는 항상 조심을 해. 그 외에는 크게 저거하진 않는데 우리 무속인들 같은 경우는 딱 어 싫어. 딱 그, 그때마다 달라. 잘 먹던 생선도 갑자기 냄새가 너무 역하거나 그러면 먹지 말아야 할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야.
그러면은 약간 무속인 가족을 두신 분들도 조심해야 하나요?
당연하죠. 못 먹게 하지. 나 같은 경우는 결혼을 했잖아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댁에서 오시는 신명도, 신도 있단 말이야. 같이 모시는 거지. 제자는 나 혼자 가지만 우리 신랑도 같이 협조가 되기 때문에 그런 탈이 나는 거는 아예 내가 차단을 시켜버리지.
그럼 약간 이제 일반인 분들은 모르고 드셨다가 탈이 나는 경우에는 이제 혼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음. 그렇지. 우리네 도움을 받아야 돼요, 그거는. 그 탈이 난다는 게 그냥 체하거나 그러면 괜찮아. 체기는 있는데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고 병원을 가도 이유는 없고 멀쩡하다 그러고 말 그대로 이유 없는 병처럼. 그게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결국엔 사람들이 찾아온 데는 우리네를 찾아와요.
음.
그런 게 있다 싶으면 빨리 찾아오는 게 낫지. 더 심해지기 전에.
충분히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거고, 그거는 우리 이 신적으로 푸는 거니까. 그렇기 때문에 우리네도 음식을 많이 가려요. 무속 선생님들도. 그 집집마다 가리는 집안들도 많을 거야. 정말 드셔야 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드시겠지만, 근데 궁금한 게 그거잖아. 우리 무속 선생님들도 이렇게 가리는 음식이 있는지.
네.
많이 가립니다. 정말 먹고 싶을 때 못 먹을 때는 더 미쳐버려요. <laughs>